안녕하십니까. 코인하지마입니다. 비트코인이 3일째 건강한 조정에 거치고 있습니다. 언제까지 조정을 거칠지 모르겠지만 뭐 큰 하락은 아니고요. 그냥 건강한 조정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러다 또 반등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두고 봐야 알겠죠. 긴축 우려에 좀 빠졌다고 하는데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세력들이 끌어올렸다가 개미들이 올라타니까 가볍게 익절해줬다, 이 정도 아니겠습니까? 또 올라가겠죠. 별로 시장이 별로 안 좋아서 할 말이 없네요. 성투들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